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타격에 사용하는 북한산 탄도미사일의 정확도가 큰 폭으로 향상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실전에서 미사일 기술을 시험하며 성능을 개선하고 있다고 우크라이나 고위 관계자들이 밝혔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측은 미사일 폭발 현장 조사를 통해 추정 목표물과 실제 미사일이 떨어진 위치를 비교해 정확도를 분석했습니다. 분석 결과 수주 전만 해도 목표물에서 1에서 3km까지 떨어진 위치에 탄착하던 북한산 탄도미사일의 정확도가 최근에는 50에서 100m 수준으로 크게 높아진 것입니다. 우크라이나군 소식통은 북한산 미사일 잔해를 분석했지만 설계 변경은 발견되지 않았다면서 개선된 항법 시스템이나 조향장치 장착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또 러시아가 2023년 말부터 북한산 단거리 탄도미사일 K-23과 K-23A, K-24를 전쟁에 투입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약 100발을 발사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북한산 탄도미사일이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극히 낮지만 최대 1톤에 달하는 탄두를 탑재할 수 있으며 사거리는 최대 800km에 이른다고 언급했습니다. 우리 군도 지난 2023년 말 북한이 전술 핵탄두 탑재가 가능하다고 주장하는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러시아에 수출한 정황을 포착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북한 미사일이 실전을 통해 업그레이드되면서 대한민국에게도 더 큰 위협이 될 전망입니다. KFN 뉴스 김철환입니다.